여러분 r e s t Rocking, e v e r e s 요 노스이트로 노스이 o t a l i z e r Do 로 i t r o v a Do Srova. 이 o s 여 t r 스 w a 로스 wait, 로 a i t Do see s h 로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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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 풀백 웨이 i 위 홀드 위 홀드 위 홀드 여러분 노스에 있는 디펜더들 다 찾아야 돼. Wait, w a 여러분 이스트 디펜딩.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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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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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스트로 w 여러분 이스트 나같이 three, two, 스트 댐, 이스트 댐, 이스트 댐, 이스트 댐, 이스트 여러분 wait, w a i 사우스, 에브라, 팜 사우스. 아 웨스트로 풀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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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백. Wait, wait, w 여러분 그다음 깊게 한번 들어갈 준비. Wait, wait. 여러분 팜 사우스 에브라, 팜 사우스 에브라, 팜 사우스. Wait, w a 여러분 여기까지만 더, 더 가지 마, 더 가지 마. 예능 게이지 들어올 거 이제. 웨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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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이 여러분 w a i 이 w a 이 t w a i 웨이 a 웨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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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드 i t w 백 i 백 w 백 i 백 w a i 백한백 i 스 wait, wait, w a i 드 wait, wait, w 웨이 t 웨이 i 웨이 a 웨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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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웨이 여러분 이스 a 로 천천히 워킹 레디 천천히 워킹 레디 생 w 기 준비하면서 디펜시브 스킬 레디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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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컴 y s e n 스 j u n 스 i j u 컴 g i d e f e n s i 스 e skill 스 e a d 여러분 i 스 w a 스 여러분! i 우스 a 스 t wait, wait. There are some houses, come south, everyone comes south, e v e r s u t 다 웨이 웨이 컴백 컴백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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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치님 매치님 컴백 컴백 컴 a 컴백 컴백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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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바운스 하면 돼. 컴 컴스 웃스스아 에브리원 컴스 웃스스아 에브리원 컴스 아웃스. 스아스바스하어여러 캐치 레디. 노 시스트로 워킹. 여러분 노 시스트로. 여러분 노스트스트로노 시스트 스내처 여러분 노 시스트 다 같이 쓰리. 투. 여러분 디펜에 e 컴백 디펜 d c 컴백 디펜 a c 컴백 디펜 e n 컴백 n 스 컴백 패스 컴백 e 스 컴백 패스 컴백 패스 컴백 패스 컴백 d come back, d n d o m e b a b hold e hold the we hold 홀 h 홀 h 홀 l d the h o l the h the hold the hold t h the h the h the h the h the h e h e h o e h e h o e h o d l t e t t t t t t No sense no sense Come back. dependent dependent spread dependent is dependent wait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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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back, spread and pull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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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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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hold it we hold it we hold it we hold it we just hold we just hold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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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South east 봐. South East to 사우스 여러분 노스 볼 준비? 노스 Three, two. What? 노스 이점, 노스 Nice, nice, nice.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Defend it, come back. Defend come back. Defend it, come back. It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west. 여러분 west로, west로, 여러분 Up there, lady. 없던 레디 노스 이트인게이지 레디 노스 이즈 턴턴턴턴 노스 레디 여러분 쓰리 세컨 에러 노스 인사이드 레디 여러분 인사이드 다츠3투원 인사이드 레미 인드 인사이드 더미사이드 레미 사이드더미사이드 레미 사이드 레미 인사이드 레미 인사이드 레미 인사이드 레미 인사이드 레미 인사이드 레미 인사이드 레캐인 인사이드 레캐인 인사이드 레 캐치 인사이드 레캐인 인사이드 레 캐치 사이드레 인사이드 레미 인사이드 이 여기 러있어요 <laughs> 나이스 보고가 주겠다. 나이스 보고. 웨스트핑 찍히네요. 그럼 마운트. 어슬은 때리는 중. 빠따로 열심히 때리는 중. 네. 어디 핑핑핑핑. 어슬 어은 어스, 있어 요 여기 어슬은. 웨이 웨이. 올리클. 클레... 여러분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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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웨이. 여러분 노스위트 샬로 레디 노스이트 샬로 쓰리 3 2 1 샬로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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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패스 컴백 패스 컴백 패스 컴백 웨잇 네네 퓨리 은신밤이 있어요 네, 싸이는 아무도 없는거야 그럼 지금? 네 싸이 아까 그, 제가 혼자서 망치질하고 있었어요 라디언 두퇴 네, 혼자서 글루 도망갈거 같은데 네 글루 글로... 비스트 간다. 야, 그럼 위컴 노스. 우리 노스, 우리는 열로 우리는 열로 갈게. 야, 그럼 인사이드 3, 2, 1. 인사이드, 인사이드, 인사이드. 어디? 어, 아 아까, 아까, 컴 사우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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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사우스로 워킹 워킹 저스트 워킹 더 워킹 더 워킹 여러분 더 갈거야 여러분 사우스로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 인사이드 3 2 1 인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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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제다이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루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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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빨로 루팅 아길라 아무것도 없어요 박사님 님 아무것도 없고 인사이드두명 있어 캡쳐 캡쳐 캡 와르다 forgetting... <laughs> <laughs> 여러분 존나어 전화어 존나어 전화어 네, 우리 마운터. 아이 왕. 왜? 에브런 컴노스스. 왜? 위 홀드 싸 외로 도는 애들 있으면 우리가 막해야 돼요. 왜? 힌트보로 보로 섞여 있어요. 왜? 아, 왜? 아, 우리 테리로 <laughs> 노스 웨스트로 들어갈 준비도 해야 돼. 오케이, 다보스로 왜? 여러분, 여러분 이스트 샬로 레디. 저스 샬로. 3 2 1 원. 샬로 댐, 샬로 댐, 샬로 댐, 샬로 댐. 컴백, 페스트, 컴백, 페스트, 컴백, 페스트, 컴백. 페스트 컴백. 글래시어 레이스. 글래시어 캡으로. 우리 노스에서 빨리. 글래시어 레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왜? 왜? 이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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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다. 여러분 이스트 디펜디 d 디 p 디 n 여러분 이스트 샬로 n d e n t and we see shallow three, two, one shallow, the s 여러분 l o w the 홀드, a l l o w the shallow, the shallow, the s h a l l 1 w the s h s the s 러 a l l o w the shallow, the shallow, the shallow, the shallow, the s 여러분 컴컴 히럽다 좀 인사이드 히좀 인사이드 터 들어와 있어요 조심 인사이드 레터 <돌 Impossible> 조심 인사이드 터심 여러분 이거 레터 잡을게 이스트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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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트 워킹 여러분 파이브 세컨 내려 이거 캐치 좀 계속 해줘요 오케이 나이스 여러분 노시스 레디 노시스 3, 리 1. 나이스 나이스 와이드 와이드 컴 노시스 에브라 컴 노시스 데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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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풀시풀시 캐치 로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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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 이 새끼 잡자 잡았다 로팅 로팅 내가 먹었다 컵너스스 아못 먹었네 그럼 컵너스스 잘 생겼습니다 컵너스스 핀 굳지래 핀 굳지래 펜이 찾아 어 이거 저거 다 배마다 어디 이거 이 새끼 공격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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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리 투원 루틴 안돼 와 진짜 빠르다 배만 아닌데 원에나인데? 원에나였어? 원에나인데 배맛하고 있었어요. 아, 진짜? 배맛하고 있었어요. 아, 진짜? 네. 아, 인, 인디시블? 이런 말 어. 먹었다.